해군 해병대는 손원일 제독의 창군 정신을 이어받아 대한민국 해양 수호에 매진해왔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유와 평화, 번영을 위해 두려움 없이 맞서 싸웠고 반드시 이겨야만 했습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의 부름에 명예롭게 응답했고 피로써 국가와 국민을 지켜왔습니다.
우리의 바다를 지켜내고 엔엘엘을 사수한 해군 장병 여러분들을 무한히 신뢰합니다.
해군과 해병대는 이제 강력한 해양강군으로 거듭나 힘으로 대한민국의 평화를 지켜나갈 것입니다. 해상 기반 한국형 삼축 체계를 구축하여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대비하고 해양 주권을 수호하겠습니다. 필사즉생의 신념과 실전적인 교육훈련을 통해 싸우면 반드시 승리하는 전투형 강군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굳건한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해양 안보 협력을 적극 추진하여 대한민국 번영의 생명선인 해상교통로를 수호하고 우리 국민의 해양 활동을 보호할 것입니다. 해양 요무인 복합 전투체계를 비롯한 에이아이 과학기술 강군을 건설하여 미래 전방위 안보 위협에 대응해 나갈 것입니다. 지금 여기 그 미래를 선도할 해사 칠십칠 기 청년 장교들이 사 년간의 담금질을 마치고 힘찬 항해를 시작합니다. 신해양 강국을 위한 가장 강력한 힘이 되겠습니다. 수많은 도전에 맞서 담대하게 항진할 것입니다. 적에게는 범접할 수 없는 두려움, 국민에게는 확고한 믿음을 주는 강군이 되겠습니다. 강력한 해양 강군, 힘에 의한 평화. 필승!